블러드 없잖아. <laughs>
이제 진정한 공허의 가르침을 내려드리죠.
블러드 없으니까 잘라서 가실 거죠? 제발 그렇다고 해줘.
아니요?
제발.
그런, 그런 생각을 왜 하는 거야?
성스러운 하수인이 왔군. 너도 사륙의 제물이 되러 왔느냐? 사원의 몰락은 시작일 뿐. 머지않아 온 승천의 보루가 불타오를 것이다.
우수, 신축,
어어.
코가 왜 안 나가냐? 아까 손가락이 나 고, 곱았나? 이렇게 살렸잖아. 역시 당황이야.
아니 오 어케 살아 너 탱커. 음 죽고 죽는 각이었는데.
지금 약간 스킬이 조금 안 나가네?
차단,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전방시전,
선생님들, 이 벌레 너무 당당히들 맞으시네, 이거. 몇 번만 해주세요.
한번 해드릴게요.
아니, 나 힐 안 하고 있어, 지금.
하고 있어요.
전방시전, 희축,
참고할게요. 뭔가 키가 씹히는 거 같냐, 왜 이렇게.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이게 지금 쫄 잡을 사람이 없나?
완성되었다.
어우 쫄 맞으시면 안 돼요.
전방시전, 전방시전,
아, 탱이 여기서 되게 많이 빠지는구나, 원래.
아마 평소에는 원딜들이 다 정리하고 안 맞으니까 그래요.
아, 탱도 맞아요? 이거?
내 승천은
아니요, 쫄한테 나한테 난 별로 안 맞았는데 아까 전에 거기 죽는 데는 그것 때문에 그래요.
타겟 바꾸세요.
이게 쫄한테 맞은 거야, 쫄한테.
하방,
근데 초반에 쫄에 붙여가가지고 많이 붙어있잖아요.
아, 그래서 아, 난 네임드가 그렇게 아픈 건 줄 알았는데.
그것 때문에 네임드 탱버 스킬까지 같이 맞으니까 따끔따끔한 거지.
저 네임드 스킬 중에 아픈 게 있나 했어요.
그런 건 아니고요. 탱버 스킬이 하나 있긴 해요. 근데 그 정도로 무서운 스킬은 아니에요.
바닥 조심하세요. 희축, 신축, 바닥 조심하세요.
아, 마법사를 정배하셨구나. 나 마법사 차단하려고 하고 있었는데.
바닥 조심하세요.
아, 빛대장 어렵다. 어려워.
이거 약살자만 좀 봐주세요. 머리 조심하시고.
전방시전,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매주 좀 봐주세요.
전방시전, 매즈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 전방시전, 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아이고. 생존기 안 쓰면 그거 꽤 아픈 데미지가 들어요.
어?
바닥 조심하세요.
플스님 아니었어 지금 대상?
아니요? 호우님이었는데.
어, 진짜?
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아, 옆에 있다 맞았다고?
그쵸? 어, 저 대상이 플스님인 걸로 봤는데.
바닥 조심하세요.
땀내 사당했구나.
아우, 잘 안 타네 이거.
스마 사단 좀 봐주십시오.
전방시전,
삼님 살리기 힘들겠는데.
전방시전,
오히려 그런 정돈된 전투는 나을걸요.
막 그 출혈이 막 걸리셨네.
막랩이 좀 칼대야 되지만 그거야 뭐.
전방시전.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전방시전,
덤벼라 강령술사. 타니코스의 복수를 하고 말겠다.
부하들과 함께하고 싶다면 그 허황된 용기가 너의 파멸을 부르리라. 네 사원은 잿더미가 되어 네 형제들은 박살당했다. 너는 이미 패배했다.
창 챙기시고 요거만 정배하시고 별만 해골 잡을게요.
추악한 괴물아.
Oh no. Oh no. Oh no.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이놈 차단 좀 봐주시고요.
전방시전. 바닥 조심하세요. 전방시전. 바닥 조심하세요. 전방시전.
부정 챙겨주세요. 해골 차단 봐주시면 됩니다.
전방시전. 바닥 조심하세요. 전방시전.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바닥 조심하세요. 매즈하세요. 전방시전.
핑 피가 줄줄 새는구만.
에?
핑이 출혈이 걸려가지고.
탱피가 뭐야?
도망치세요.
아니 그냥 지금 차단이 많이 세서 그래요.
아, 그래요?
완전 괴저화살이 그냥 아파 여기.
바닥 조심하세요.
음.
탱스킬 아프고 그게 좀 많이 아픈데 이게 세면은 시간 보호막까지 같이 걸어버려가지고.
네, 맞아요. 그거 같이 막 오더라고.
네, 그래서 빡세. 여기 원래 다 타이트하게 정하고 가는 건데 내가 지금 대충 대충
바닥 조심하세요.
너는 우리를 절대 막지 못할
어,
도망치세요.
것이다.
내 승천은
아이고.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욕심을 내셨는가?
바닥 조심하세요.
아, 낑기셨구나.
제가 부활할게요. 만화나 드시죠.
계단 난간. <laughs>
이거 땡겨서 제가 처음 거는 영 쓸 겁니다. 나이. 자, 이거 짚고 바로 던지실 분 누구 한 명 짚자. 어, 뭐야.
상관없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의 하수인은 무한하노라.
윈드님은 램드 짤만 보시면 돼요.
방자가 다시 나를 섬길 것이다.
아, 흉물 있구나. 딱 조심하시고. 영 안 쓸게요, 이번에 그럼. 브레스불입니다.
잠시 후 브레스.
쓰러져.
바닥 조심하세요.
봉사하라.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병사들이여, 다시 일어나라.
영 썼습니다. 브레스 쏩니다.
해골 널 원으로 만들 것이다.
잠시 후 브레스. 바닥 조심하세요.
밀어버립시다, 이제.
봉사하라.
어우, 차단 다 돌아가네.
방자가
밀어버릴게요.
우리 모두를.
때마침 잘해줬다. 헌데 전투는 계속되는 침략자를 하늘에서 몰아내기 전까진 쉬지 않겠다.
요거, 요거 위쪽 거 붙일 생각인데, 님들이 X 봐줘야 돼요. 동그리 나 붙고. 령 하나 지금 들고 있죠? 밑에 창 하나 챙겨왔나요, 근데? 벌써 옆에 있던 거? 아, 오케이. 들어오세요. 령 바로 갑니다. 꼭 계신 거 쓰면 돼요, 그냥. 제가 X 볼 거거든요.
차단.
뭐 안 되면은
내 승천은
도망치세요. 타겟 바꾸세요.
하겠지만 팽차할게요. 안 됐어, 지금.
완성되었다.
도망치세요.
이도 해놨으니까 가만히 계시기만 해요. 맛있게 드셨네.
자, 한번 차단 볼게요. 다음 거 봐주십시오.
차단.
바로 붙일게요.
도망치세요.
자, 먼저 차단 볼게요.
내 승천은
뒤에 안 했고요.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차단. 도망치세요.
차단 봤습니다.
차단. 도망치세요.
아이고, 거리가 안 닿네.
모여라 나의 조수들아. 이 원재료들의 가공을 좀 해줘야겠구나.
굿. 유도. 나이스. 다음에 보축 있죠.
차단.
보축 할 거예요. 헬스님 보축.
보축.
튀지 마세요. 튀지 마세요. 거기까지 스탑 스탑. 안 도망가도 안 도망가도 돼. 보축 들어가. 유도 유도. 꼬리 유도. 나이스.
차단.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전방시전. 전방시전.
좀 지울게요.
참 성가시게 하네. 썩은 터 어서 일해. 이전 녀석처럼 실패하면 국물도 없을 줄 알아.
님들이 많아가지고 좀 잘 사이드로 빠져야 돼요. 나네. 벌칙 같이 맞을 수 있으니까.
내 승천은
나한테 안 보여 이거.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아니 빨리 좀 있자.
녀석을 만들게 생겼잖아.
요거 내려오면은 창 제 거 쓸 거고요. 내려오면은 빡딜 박으시면 됩니다.
이렇게 된 이상 빨리 몸뚱이를 써보고 누더기로 만들어주마.
첫 조심 잘 해주시고.
밖으로 뛰세요.
당신
당신이 대상입니다.
네, 조심.
네 신체는 훗날을 위해 아껴둬야겠어.
안 맞는 것 같은데?
아니, 맞았어요.
맞아요?
멍청한 놈, 내가 너의 조물주간을.
다 던졌어요. 보여드릴게요. 그거 좀만 뒤로. 이렇게.
<laughs> 아담한 덩치에 피부도 마침 녹색이군. 좋아, 시간을 아낄 수 있겠어. 안 돼! 가장 아끼는 녀석이었는데.
됐어요. 나 잘했어. 다음 창은 안 쓸 겁니다.
너희쯤은 내 피조물의 막이지.
내려오면 죽일 거예요, 그냥. 가운데 세워드릴게요.
누더기로 만들어.
바닥
죽이시고.
고고고고.
조심하세요.
엠드 칠 거예요, 내려오면은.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가운데인 것 같거든? 조심, 조심. 앞에 나, 나오시고. 해 죽일게요.
멍청한 놈, 내가 너의 조물주간을.
엠드. 절망도 있으니까 조금만 열심히 치면 죽.
내 필생의 걸작은 미완으로.
자축은 두 번에 한 번씩만 할까요?
아, 자축도 정신이 있을지 모르겠다.
오케이, 가봅시다. 그 메테오 떨굴 때 전 나가드릴게요. 이제 편하게 하시라고. 나이스.
바닥 조심하세요.
나갈게요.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바닥 조심하세요.
나갈게요. 편하게 하세요.
잘 들어갔고 나오시고
바닥 조심하세요.
피할 수 있는 자는 없다.
외곽으로 오우 나가시고 번역 드릴게요, 교수님. 나이스 자주.
바닥 조심하세요.
피할 수 있는 자는 없다. 지긋지긋하군.
들어가고
내 승천은
타겟 바꾸세요.
완성되었다.
바닥 조심하세요.
피할 수 있는 자는 없다.
안 들어갔죠? 어, 됐다. 어,
아슬아슬했네, 이번에. 그냥 하지 말걸.
아슬아슬했어.
바닥 조심하세요.
피할 수 있는 자는 없다.
마무리. 고.
당신은 위대한 업적을 쌓을 운명이라고.
수고하셨습니다.
기뻐하세요.